트와이스 지효, 초콜릿 복근 봐. 새해에도 핫걸. 그룹 트와이스 멤버 지효가 새해부터 완벽한 핫걸이 자태를 뽐내 화제다. 지효는 8일 자신의 SNS를 통해 브스핑크라는 짧은 문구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지효는 화이트 크롭 티셔츠에 청바지, 그리고 화려한 레드 컬러의 카우보이 모자를 매치해 힙하면서도 섹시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다. 가장 눈길을 사로잡는 것은 지효의 경이로운 몸매다. 과감하게 드러낸 허리 라인에는 선명한 11자를 넘어 초콜릿 복근이라 불릴 만큼 탄탄하게 자리 잡은 근육이 선명해 감탄을 자아낸다. 평소 철저한 자기관리로 정평이 난 지효답게 건강미 넘치는 탄력 있는 보디라인이 독보적인 아우라를 완성했다. 한편 지효가 속한 트와이스는 오는 4월 대기록 작성을 앞두고 있다. 이들은 4월 25, 26, 28일 해외 아티스트 사상 최초로 일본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다. 회당 약 8만 명의 관객을 수용, 3회 누적 총 24만여 명의 관중을 동원하는 압도적인 스케일의 공연을 통해 다시 한번 글로벌 톱 걸그룹의 위상을 증명할 예정이다.